면은 에스엠피에스를 수리를 할 때 내가 에스엠피에스를 수리를 다 했다 라고 했지만 만약에 이게 수리를 한 부분에 있어서 어떤 문제가 있었다든지 어, 쇼트 부분을 미처 제거를 하지 못했을 경우에 그냥 에스엠피에스를 전원을 넣는 순간 펑 하고 휴즈가 나가버리고 어, 또 그로 인해서 어떤 다른 부품들의 영향을 미치는 그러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. 어떤 이제 휴즈도 보호할 수 있고 그리고 어떤 이 차 사고도 방지할 수 있는 그런 어, 장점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하고 이렇게 부하등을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. 자, 회로는 이렇습니다. 뭐 아주 간단합니다. 회로는 에이씨 이백이십이 스위치를 걸쳐서 이 백열전구를 걸쳐서 콘센트로 들어가는, 그래서 이 콘센트에다가 이제 에스엠피에스를 꼽는다든지 기타 어떤 다른 부하들을 꼽았을 때에 어떤 문제가 생기게 되면, 자, 이 부분이 쇼트라고 가정을 하게 되면 백열전구가 불이 들어오겠죠. 그렇지 않고 쇼트가 아니고 어떤 회로가 구성을 된다 한다면 이 백열전구에 불이 들어오지가 않습니다. 뭐 원리는 이렇게 아주 간단하지만은 여러분들이 자작을 하시고 수리를 하실 때에 굉장히 유용하게 쓰실 수 있는 그런, 어, 전구입니다. 전기를 한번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에 전기를 이렇게 넣어 줬습니다. 이 두 곳을 한번 이 회로에 쇼트가 있다라고 가정을 하는 상태에서 두 개를 한번 연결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실제 쇼트가 됐는지 확인을 한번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놔두고요. 이 전원잭, 이 전원잭 이 두 군데가 예, 쇼트가 됐죠. 그러면 이렇게 이곳에 이 전기를 한번 꼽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상태에서 자, 꼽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지금 이제 꼽았습니다. 꼽고 파워를 넣겠습니다. 자, 불이 들어와 버리죠. 자, 뭐냐, 이 차 단에 지금 쇼트가 생겼다는 얘기입니다. 파워서플라이 수리가 잘 못됐다는 얘기입니다. 이렇게 하게 되면 퓨즈도 나가지 않고 또 그 퓨즈가 나가면서 어떤 다른 부분에 데미지를 입히지도 않고 이렇게 쉽게, 어, 어떤 이 회로를 보호할 수 있는, 이게 바로 뻥방지 전구 또 부하등 뭐 이렇게 하는 것입니다. 이렇게 하나씩 만들어 놓으면은 여러분들이 자작하시면서 또 수리를 하는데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됩니다.